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성도, 아름다운 공인중개사 김성도입니다. 우리 손님 앞전에 딸과 함께 왔었습니다. 제가 잘 아는 그러한 손님인데요. 제 말씀을 들어서 그 빌라를 제 말대로 했으면 아마 수억 원 올랐습니다. 현재 거래가가 3억에서 3억 한 8천 정도 내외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그 큰 따님과 같이 왔을 때 좋은 매물을, 빌라를 제가 추천해 드렸습니다. 그래 큰 딸도 엄마가 얼마 정도 있는 것으로 갭 투자해서 다음에 이득을 내서 조금 통장에 돈을 넣어 놓으면서 조금 재미있게 생활했으면 좋겠다, 이런 뜻의 이야기를 큰 딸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남편, <laughs> 그 신랑 너무너무 도저히 안 통한다는 겁니다. 대화가 안 된다는 그러한 식의 신랑이라 합니다. 같이 잠도 안 잔 지가 그때만 해도 30년이 넘었다는 겁니다. 그 여자분이 30대일 때부터 같이 잠자리도 안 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제가 좋은 것 추천해 드렸는데 그 찬스 기회를 흘려 버린 겁니다. 그 큰딸도 마음이 그래서 엄마 생각하면서 같이 시간 내서 큰딸이 차 운전해서 이렇게 왔는데 신랑 때문에 남편의 그 통하지 않는 그 억지스러운 고집스러운 그러한 언행으로 그런 기회를 흘려보낸 그 사모님 생각이 납니다. 지금 그 매물을 잡았으면 한 1억 5천 정도는, 그 정도 내외는 지금 올랐을 겁니다. 네, 여러분들 믿으시면서 저 김성도에게 연락 주셔서 좋은 찬스 기회를, 욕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김성도와 함께 하십시오. 사랑하는 분들, 좋아하는 분들, 아끼는 분들에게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김성도입니다. 감사합니다.